그림 그릴 때 시작부터 깔끔하게 그리는 강박증 있어서 고치는 방법 없을까요? 아, 그거는 그냥 불안정성에 대한 좀 관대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랄까, 그거 뭔지 너무 잘 알겠거든요. 저도 그렇게 초보자 때도 그렇고 지금도 사실 그렇게 의식적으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상기시켜주지 않으면은 그림 그리다 계속 막 멈추고 되돌리기 엄청 많이 하고 완성도 되게 못하고 그래요. 근데 확실히 초보자한테서 가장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서두르려고 하는 거, 디테일을 빨리 넣으려고 하는 거, 그리고 시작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느라 레이어 엄청나게 많이 나눈다든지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할 때 깔끔하게 그리려는 강박증이 완벽주의 약간 그 비슷한 그거거든요. 자기가 그리기 쉬운 대상? 그것부터 다시 좀 돌아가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시작부터 깔끔하게 하려고 하는 거나 와, 결과물에 완벽주의 넣으려고 하는 거는 프로 작가들도 똑같아요. 그 완벽하게 강박 있는 것 자체가 그 지금 내가 그, 그리고 있는 일러스트 한 장 그거가 지금 이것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강박이 걸리는 거거든요. 내가 앞으로 계속 수십 장의 그림을 매번 그릴 거잖아요. 요 한 장에 지금 내가 그리고 있는 결과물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앞으로 그려나가면서 성장할 거에다가 조금 초점을 맞춰서 장기적으로 생각해보세요. 그럼 좀 나아져요. 나도 내가 그리는 한 장에 모든 거를 쏟아부어야 약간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림이 끝도 안 나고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근데 앞으로 내가 이것도 그리고 저것도 그리고 온갖 거를 다 그릴 건데 이거 하나에 내 에너지를 다 이렇게 쏟아부어야 되나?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. 뭐 초보자라도 조금 오래 한 사람은 알겠지만 그림은 진짜 멘탈 싸움이기 때문에. 맞아요. 끝이 안 나니까 질려서 끝까지 못 그리고. 맞아요. 많이 그 오래 붙잡고 있으면은 그냥 끝까지 뭐 될 때까지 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그림에는 이제 자기가 시간을 쏟아부을 수, 쏟아부을 수 있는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거 끝나면 되게 보기 싫어져요. <laughs> 근데 또 그렇게 미완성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저도 그렇고 사실 사람들이 많이 그림 그리다가 미완성으로 빠져요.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여러분이 만족해야 할 거는 그림의 결과물이 아니라 자기 성장 과정이에요. 결과물에 초점을 맞추면 어떻게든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, 근데. 성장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지. 저 옛날에 배경 진짜 일도 못 그렸는데 지금 여러분 앞에서 배경, 배경 일러스트 하는 유튜버라고 그림 그리면서 막 설명하고 있고 나중에 배경 온라인 강의도 열잖아요, 이제. 그런 거 보면서 아, 나 아직도 좀 못 그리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내가 이, 이렇게까지 왔구나 하면서 이제 그거 뿌듯해 하는 거거든요. 결과물 말고 자기 성장에 초점을 맞추면서 그림 그리면 되게 재밌어요. 지금도 그렇게 강의를 할 정도로 배경이 많이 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못 그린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한 이, 삼 년 후에 되면은 유튜브 채널도 훨씬 더 커져 있을 거고 저 보는 사람들도 많아질 거고 더 그림도 잘 그릴 거란 말이죠. 그런 거 생각하면서 하는 거죠. 결과물에 초점을 맞추면 어쨌든 불행해져요.
내가 점점 잘하고 있구나 요거를 생각하면서 해야 재밌지.